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의 대통령 선거에 참여하는 재외국민 선거 유권자 등록이 지난주에 마감이 됐습니다. 혹시나가 역시나가 됐습니다. 이번에는 등록을 많이 할까 기대를 했는데 역시 저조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공부 안 하고 시험 잘 치르기를 바랬던 고약한 마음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재외국민 선거를 실시하게 된 이유는 이렇습니다. 재외국민들의 목소리를 모으고 재외국민을 위한 국가 정책을 개발해서 이를 발전시키는 중대한 밑거름을 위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걸 보면은 재외국민 선거의 취지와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유권자 등록이 우편 투표라든가 온라인으로도 할 수 있도록 다소 개정이 되기는 했습니다만은 투표를 하는 데 있어서는 진전이 없습니다. 아직도 직접 투표장을 가야 합니다. 그러니 유권자들이 불만입니다. 재외국민 선거는 각 나라마다 지역적 특성이 있어서 투표를 하고 싶어도 한국의 상황처럼 잠시 시간을 짬내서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뉴욕은 물론이고 중부라든가 서부 남부에 거주하는 많은 동포들이 지역에 따라서 자동차로는 10시간 이상 운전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는 투표를 하려면 1박 2일의 시간을 소비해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투표도 온라인이라든가 우편으로도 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동안 수없이 제도 개선을 요구해왔습니다마는 한국 정부가 하는 말은 이렇습니다. 부정선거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어렵다는 겁니다. 4차 산업의 혁명이 이루어지고 있는 시대에 이런 변명은 궁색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변명을 유권자들의 댓글을 붙인다고 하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교통사고 위험이 있으니까 운전을 하지 마라. 비행기가 사고 나면 모두 목숨을 잃을 수 있으니까 비행기를 타지 마라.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면은 전염병을 옮길 수 있으니까 가지 마라. 수영장에 가면은 익사할 수 있으니까 수영하러 가지 마라. 이런 궤변적 억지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나 더 제도 개선이 시행돼야 한다고 하면은 재외국민 비례대표제입니다. 해외동포 유권자는 약 250만 명입니다. 미국의 유권자는 110만 명 정도니까 전 세계에 거주하는 유권자 수만 계산한다면 경상북도 인구와 같은 250만 명입니다. 인구 비례에 따라서 경상북도에는 13명의 국회의원이 있으니까 재외동포 사회에도 13명의 비례대표 의원을 배정해야 한다는 논리입니다. 미국의 재외 유권자 수는 약 110만 명으로 이렇게만 계산한다면 5명 정도입니다. 인구와 국회의원 수를 왜 비교해 드렸냐면은 해외동포 사회도 이만큼의 유권자 수가 있으니까 국회 비례대표를 배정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으니까 그래도 최소한 한두 명 정도는 비례대표를 배정해야 한다고 봅니다. 이래야만 재외국민 선거 참여율이 높아지는 시작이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제도를 외면하면서 참여율 부족을 운운하는 것은 이율배반적입니다. 늦었다고 할 때가 빠른 일입니다. 이제 시작하십시오.